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음운의 탈락을 공부할 건데요. 자, 음운의 축약은 줄이는 거였지 이 탈락은 사라져야 돼. 뾰뿅 사라져줘야 돼. 흔적 없이 사라져줘야 돼. 음운의 축약에서 자음 축약과 모음 축약이 있었듯이 여기도 음운이네. 아, 그러면은 자음 탈락과 모음 탈락으로 나뉘어지겠구나. 그죠? 자, 오늘 한번 그걸 공부를 해볼게요. 자음 탈락과 모음 탈락을 나눠서 나눠서 한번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음 탈락. 자음 탈락. 자, 이거는 표기에 반영이 됩니다. 표기에 반영이 되는 경우도 있고 발음상에만 탈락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구별 잘 해보세요. 자, 원래는 하늘이지. 하늘하고 님하고 만났어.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하느님. 어머어머어머, 리을 어디 갔니? 사라져음. 음운의 탈락, 자음 탈락. 자, 그 다음에 나는 네가 좋아 쓸 때는 좋아라고 쓰지만 읽을 때는 난 네가 좋아. 히읗 어디 갔어? 사라졌지 뭐. 그죠? 자, 울다 플러스 울다 플러스 니를 합치면은 이거는 뭐가 되는 거야? 왜, 어, 우, 니가 되는 거지. 리을 어디 갔어? 탈락. 선을 긋다. 긋다 플러스 어가 합쳐지면 선을, 어, 잠깐만. 이거는 그대로 표기로 반영이 되죠? 그래서 시옷은 사라져주고 그, 어. 알겠니? 자음 탈락 흔적 없이 사라져줘야 됩니다. 그게 발음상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이렇게 표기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구분 좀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모음 탈락을 보자. 모음 탈락. 밥을 푸다지. 밥을 푸다에 어를 붙이면 우가 사라지면서 밥을 퍼가 됐네. 우 없어졌지. 흔적 없이 사라졌네. 약이 너무 쓰어요. 쓰다. 어, 거기에 어가 붙여지면 으는 사라지고 밥이 아니 약이 써. 자, 그 다음에 그런 것도 있다. 김치를 어떻게 얘기하는 거야? 김치를 담그다. 담그다 플러스 아가 붙어서 으는 사라지고 그 자리에 아가 붙어 담가. 자, 축약은 줄어드는 거고 탈락은 흔적 없이 사라져줘야 돼. 흔적을 남기지 말아야 됩니다. 자, 이해되시죠? 예, 열심히 하십시오.